우리가 남한의 핵무기 쓰는 걸 미국이 방해하면은 미국 로스앤젤레스나 워싱턴 DC에 핵을 쏘겠다. 이 ICBM이라 그래요. 그렇게 나오면 미국이 책임질 수 있냐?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이 전략 핵무기를 한국에 몇백 개 갖다 놓든지 아니면 우리가 핵무기 만들겠다. 우리는 기술도 있고 재료도 있고 재정도 있다. 우리가 현재 거기까지 와 있습니다. 그런데 역대하 17장 오늘의 본문 말씀, 우리는 일반 정치가나 세상 지도자하고는 다르지요. 우리는 영적으로 생각해야 되지요. 안 그렇습니까? 교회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취해야 되겠냐? 나는 윤석열 대통령의 핵무기나 드론에 대한 발언을 적극 찬성합니다. 드론이 서울 왔다 간 뒤에 우리 정부에서 정신을 바짝 차렸어요. 요, 이거 보통 문제 아니구나. 그래서 드론 전략본부를 세웠습니다. 우리 군 안에 드론 전략본부. 북한이 드론을 100대 보내면 우리는 1000대 보내겠다. 더 좋은 기술, 더 좋은 성능이 있다. 그래 드론 전략 본부를 세워가지고 지금 열심히 대처하는 겁니다. 그래서 드론을 떨어뜨리는 최고의 기술이 이스라엘이 있어요. 이스라엘. 그러니까 보도를 보니까 이스라엘하고 우리가 연대해서 이스라엘 기술을 도입하고 우리 기술을 더 보태서 최강의 드론 전략을 세우겠다. 좋은 얘기지요? 그렇지 않습니까?
뉴라이트 운동의 대부격인 신광두레교회 김진홍 목사가 최근 주일예배 설교에서 한 발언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. 김 목사는 지난 15일 북한 드론과 핵과 평화라는 제목의 주일예배 설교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북한 드론과 핵 관련 발언에 대해서 적극 찬성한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. 이날 김 목사는 특히 풍전등화 위기 속에 있던 조국을 구해낸 이스라엘의 왕 여호사밧을 주목하며 우리는 영적으로 생각해야 한다. 오늘 본문인 역대하 17장을 보면 여호사밧 왕은 이스라엘이 위기를 당할 때 탁월한 정책으로 나라를 지켰다. 하나님을 잘 섬기고 국가의 안보를 철저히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 국민을 교육시킨 훌륭한 지도자였다. 우리나라 지도자들이 여호사밧 왕을 본받길 바란다. 우리가 또 그렇게 기도해야 한다. 1절을 보면 스스로 강하게 하여 방어했다고 한다. 이게 자주국방이다 라고 발언했습니다. 앞서 김 목사는 북한 드론 문제와 관련해서 국방위기이자 기회라고 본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요.
그는 이번에 북한에서 쏜 드론이 용산까지 왔다고 나라가 시끌벅적한데 전화위복이라고 생각한다. 전 정권은 북한을 달래고 잘해보자고 돈 보내고 친북 인사들을 여러 요직에 포진시켜 놨는데 임기제 때문에 그들을 뽑아내기 어렵다. 그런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친북 주사파, 북한의 조종을 받는 단체를 뿌리 뽑을 수 있게 됐다라고 말했습니다. 아울러 종북 주사파 조직이 요즘 교회로까지 침투했다며 김정은 정권의 남한 공산화 10계명이 있다. 그중 네 번째가 교회에 침투하여 무너뜨리란 것이다. 그러니 북한 세력이 교회에 침투한 역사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다 라고 덧붙였는데요. 윤석열 대통령의 북한 드론 대처와 핵 관련 발언에 대해서 예배석상에서 공식 찬성한다는 입장을 밝힌 김진홍 목사의 이번 발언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